Picnic with my best friends. We start to plan what we will do. Now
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.
해!
야, 우리 만났을 때 해.
어, 그거야, 그거.
아니야, 지금.
아니야.
뭐야? 아, 야, 여기 유명한 이유가 있다.
약간 쇼적인 부분이 있네.
불향도 막 간다.
어,
<laughs>
탄내나?
못 찍는 거야, 이거를?
물가 상승률이 이런 거.
사기다.
여기 강남이야.
이거 찍어 찍어.
여기 강남이래. 강남 물가 비싸다.
아, 강남이어서 그런 거야? 근데 너네.
아니, 뭐. 야, 얘는 잘 안 된다.
어머머머머머. 이거 이렇게 해줘. 탁 해줘.
오!
안 되네.
오! 묻었다.
이거 1인분 정도 이거 너무 적어요? 조금이야?
저기요. 예. 감사합니다. 그럴 거면 그럼 와사비를 먹는 게?
맛있겠다. 맛있겠다.
오.
그 이유가 내 몸을 움직이게끔 운동하려고.
신기하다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고객님이 계속 한 자세로 고정돼서 이렇게 앉아있는 게 아니라 뭘 하다 보면.
근데 이거를 몇 시간씩 있어도.
네, 한 5시간 이상씩 계속 있어도. 네. 왜냐면 보통 일하시는 분들은 조금 약간 긴장이 되는데, 왜냐면 제품이 아직 믿음이 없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약간 긴장감이 있는데, 이제 이 제품에 익숙해지시면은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여기서 막 이동도 가능합니다. 왜냐면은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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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아우씨. 아우.
짠.
몽재님 스타일 아니죠?
그런 것 같아.
아,
못 찾겠어. 뭘?
튀김.
튀김 데이. 오늘 돈가스 데이야.
근데? 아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지.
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씻고 그냥.
맞아.
맛있었을걸?
그래요?
고추장면 왜 세 개지?
두 개인데? 이건 사각인데?
아, 쏘리.
술 마시고 가자.
아니, 그거 말고.
뭐야?
이렇게 툭 쳐서 툭 나오는 거. 아, 그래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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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아, 잘 못하는데?
해봐.
<laughs> 소심해서 못해.
짜증나. 감사.
어디 뭐 2인용 뭐.
아니, 요새 안 해.
요새 안 해? 안 했어, 안다.
난 두 개 올릴 안 하는데. 좀 저거 많지 않았냐?
그래, 여기 와사비가 띠띠띠 있어서 좀
서비스.
아, 계란이야.
에?
계란. 아, 다시 열어줄까?
아니.
아니, 저거 맛소금 같아. 몰라, 기억 안 나.
저분들이 하신 것 같은데. 뭐야 이게? 와, 날씨 너무 좋아. 이게
소시대 사람 같아.
풀이 죽어 있어. 귀여워.
발이 없어졌다. 머리 쥐어 뜯겼어.
어때?
괜찮아? 아니. 드세요. 먹어. 와. 앳햄. <laughs> 어, 앞에 가자. 야무지네요. <laughs>
일단 중국 자체가 어디지?
와, 하늘 예뻐. 근데 여기 계란 여기가 맛있어.
냄새 대박이다.
먹어.
계란이 많이 들어가.
하이, 하이.
냄새 좋아. 아, 안녕. <laughs> 춤을 추네.
야, 얘네가 더 커.
아니, 나는 <laughs> 사이드가 더 크네.
근데 냄새는
좋다.
오졌다.
어.
귀엽네, 이 돈.
이 돈은 뭐야?
이 돈 뭐야?
몰라, 들어가 있던데?
성지 가져.
사이즈 실한가요?
실한가요?
웃기다.
우리 준비한 거 없는데?
나도. 너네 와서 놀고 있잖아.
아니,
졸로 할까?
다른 언니 놀지도 못했는데.
아니요.
그런 얘기 하면 안 돼! 아니, 나 믿기지가 않아.
왜?
<laughs> 저 뭐야, 불멍. 대박.
뜯기도 아까워.
뜯긴 해야지.
뜯긴 해야지.
여기 막 편지 써 있는 거 아니야?
돈이.
아니야, 이거 그 시향지랑
아,
급하게. 뭐야, 뭐야.
편지 아니야? 막 이랬는데.
교환 그걸걸?
대박.
대박. 뭐야.
감동.
응. 개 좋아.
뭐야? 그게 하나가 향이 달랐거든? 두 개 향 같고?
약간 꽃향.
나는 English Pear and Freesia.
Peony and blush suede.
자연있게 다른 거네. 그게 약간
좋은데?
어떡해, 너무 감동이야.
어, 좋은데, 나야?
나도 맡아볼래.
어.
내게 더 좋다.
그래? 아, 난 이런 거 냄새 잘 안 나는데?
아, 그래? 난 내게 더 좋아.
이게 더 세서 그런가?
응.
그게 더 셀 수도 있어. 이게 약간 일반적인 향이라 그래서
맞아, 맞아.
나 좋은데?
그런가?
대박.
아싸.
개감동.
잘 쓰고 다녀.
뭐야. 고마워.
맛있겠다. 잘한다.
우.
<laughs>
여기. 피티쌤한테 못 보냈는데?
냄새 좋아.
응, 냄새 좋아.